자, 안녕하세요. Mayday입니다. 오늘은 마끼다 배터리 회로 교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지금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밸런싱도 다 잘 잡혀 있고, 다 좋은데 전압도 잘 나옵니다. LED도 정상적으로 LED 잘 나오고 있고요. 근데 뭐가 문제냐? 충전을 하면 초록색 불, 빨간 불이 왔다 갔다 하면서 충전이 정상적으로 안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뭐 회로가 이상이 있거나 뭐 배터리가 이상이 있거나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얘는 저희 PC로 이 전용 프로그램을 가지고 확인해 본 결과 충전을 300회 이상 했습니다. 마끼다 같은 경우는 300회 이상 충전을 하게 되면 더 이상 충전을 못하게 막아요. 자동으로. 요 IC 칩에 충전 횟수가 자동으로 카운트 됩니다. 그래서 뭐 오래 쓰기도 했겠지만 어쨌든 아직 아까우니까 <laughs> 저는 남아있는 요 회로로 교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도 살아있는지 <laughs> 확실치는 않습니다. 지금 장착되어 있는 이 회로는 요게 3A짜리 마끼다 배터리인데요. 3A짜리도 여러 개가 있습니다. 아이고 시끄러워. 3A도 회로가 여러 개 있는데 요거는 BL1830이에요. 그냥 1830B였으면 어떻게 뭔가 풀어줄 수 있겠는데 1830이라 IC 회로에 직접 뭐 해킹을 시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능력이 안 되니까 요거로 갈아볼 건데요. 요거는 더 상위 제품이죠. 요거는 BL1860B. 요 단자가 좀 더 타이트하게 생겼죠. 보시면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단자들이 1830이나 1850, 1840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살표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약간 다릅니다. 어쨌든 이걸 제거하고 얘로 교체를 해볼 거예요. 일단 제거는 어렵진 않은데요. 장착하고 나서 제대로 작동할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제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는 나사를 먼저 풀고 회로에 지금 녹화를 전면 카메라로 하고 있는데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네요. 사실상 뭐 분해할 때는 별 상관은 없긴 합니다. 어떤 걸 먼저 하고 어떤 걸 나중에 하고. 그런데 원래 기본이 분해는 플러스부터 원래 해나가는 거죠. 네, 여기가 플러스입니다. 그런데 마키다 회로 제거할 때 제일 힘든 건 뭐냐면, 요 플러스 단자 크고 마이너스 단자가 되게 큰데, 요 다른 거는 굉장히 잘 녹아요, 납이. 그런데 플러스 단자하고 마이너스 단자 쪽에 있는 이 큰 단자는 정말 잘 안 녹습니다. 그래서 잘 해주셔야 돼요. 한번 일단 녹여보도록 할게요. 좀 키고, 치고
자, 네, 그래서 그리고 하나 보시면 이거 뭐든지 좋아요. 다른 애들도 하나 청소 같은 경우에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여기 다 그래요. 그렇고요. 자, 그리고 제가
요거 1860B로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1850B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르게 생겼어요. 한번 볼까요? 자, 1850 같은 경우에는 다르게 생겼죠. 자, 끝이 달라요. 더 길어요. 아이고, 훨씬 더 길죠, 사이즈가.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가로로 일자로 되어 있는데 얘는 세로로 일자로 되어 있어요. 물론 장착 못하는 건 아닌데 조금 변형을 시켜줘야 되죠.
그래서 똑같이 생긴 1860B로 선택을 한 겁니다. 그냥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니까요. 자, 그러면 일단 장착하기 전에 여기 납들이 좀 모여 있기 때문에 조금 정리해 주고요. 모여 있는 납들을 이 부분은 꽂혀야 되기 때문에 너무 납이 많으면 들어가지 않아요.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조금씩만 정리해 주시면 들어갈 수만 있게 되면 돼요. 어차피 또 녹으면서 정리가 되긴 할 건데 애초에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되니까 안 들어가게 되면 곤란하겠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요. 자, 장착할 때는 마이너스처럼.
사실 근데 마끼다 같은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러면 일단은 꼽아 놓고 시작하니까요. 그리고 주의할 점은 온도 센서를 여기다 집어넣어 줘야 돼요. 여기 구멍에 넣어줘야 됩니다. 넣어주고, 다들 구멍을 맞춰주고요. 얘가 잘 안 맞네. 자, 다시 온도 센서 넣고, 자, 하나씩 하나씩 잘 맞춰주고요. 들어가라. 이렇게 했습니다. 얘가 잘 안 들어가는데 잘 안 들어가는 것보다
정리를 좀 해줄까? 정리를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일단 시작했으니까 그냥 먹어볼게요. 자, 이제 우리 경우는 하나 하고 이거를 회로를 이제 고정시켜요. 그냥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쪽에는 납을 전부 넣어주시면 간단해요.
네.
아, 이거 하나 하나 잡았네요. 다시 볼게요. 하나 올리면 되겠네. 조금 더 잡혔어요. 네, 그냥. 좀 높은데, 아, 잘하는 것도 못하면 하면 자, 이거 상당히 좋은 모르겠어요. 일단, 보시면, 순서 이렇게 하게. 아이고, 조심하세요. 이거 여기 있어요. 잠깐, 시작으로 가봐서 괜찮아요. 나중에 먹어요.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반대 입장 중에 고요. 제가 컴퓨터 거예요. 자, 마이너스 오른 해주고. 자, 해볼게요.
자, 이건 요거 지금 저희 반대로 정도. 아, 오늘 죄송해요. 다시 볼게요. 여기가 자, 다시. 자, 일단 회로는 안 쳤고요. 자, 이 부분도, 이 부분도 네, 공부하고 있으니까. 있습니다. 네, 좋고요. 끝. 일단 회로는 장착이 있어요. 불 들어올까요?
당연히 안 들어옵니다. 당연히 회로 활성화 시켜줘야 돼요. 자, 활성화는 어떻게 시키냐? 보통 배터리들은 충전기에 꼽으면 활성화 됩니다. 정품 충전기예요. 정품 충전기가 지금 옆에 있고요. 자, 일단 달아주고, 자, 전압을 먼저 재보겠습니다. 너는 그만 조용히 하고, 전압을 재볼게요. 전압이 잘 보이실진 모르겠지만, 일단 배터리 전압은 어디, 예, 19V 나옵니다. 잘 안 보이시죠? 19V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에 단자 전압을 한번 볼게요. 단자 전압은 정상적으로 안 나와요. 8.5V 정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8.5V 정도밖에 안 나오니까 당연히 작동 안 하죠. <laughs> 자, 그럼 충전기 한번 꽂아 볼게요. 충전기에는 그냥 스프링 없이 자, 벗어 꽂아 보겠습니다. 이게 회로가 죽어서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잘 보여드릴게요. 아, 잘 안 들어가네. 뭐죠?
자, 보시면 에러가 발생합니다. 빨간불, 초록불 번갈아 가면서 들어오죠. 회로가 일단은 이상일 수도 있고요. 락이 걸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지금 충전기로는 락이 안 풀리는 상태예요. 일단 여기까지 작업하고 컴퓨터로 한번 상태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아까 바꿨던 회로는 회로가 완전히 망가졌어요. 최소한 회로가 이상이 생겨서 LED가 이상하게 들어와도 보통 전압은 발생이 되는데 전압 자체가 발생이 안 돼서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회로를 다시 장착했어요. 이것도 근데 되는지 안 되는지는 확인이 안 된 겁니다. 한번 충전을 해볼까요? 이번엔 마이크를 장착을 안 하고 찍고 있네요. 일단 좀 조용하니까 다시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전기에 다시 꼽아 볼게요. 한 번, 다시 한 번. 조금 더 기다려야 됩니다. 한 10초 정도. 역시 아까 이 회로는 원래 그러니까 방전할 때는 여기로 방전되고 충전할 때는 요 가운데 단자를 이용해서 충전을 하게 되는데 그 단자가 이상이 있습니다. 전압을 재보니까 정상적으로 출력이 안 돼요. 지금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아니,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회로가 살아난 거예요. 10초, 15초 정도 이후에도 여기에 아무 증상이 안 나타나고 그냥 빨간불로 충전이 잘 되고 있죠. 이 회로는 버려야겠고요. 얘는 이제 확인해 볼게요. LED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LED 잘 들어오죠? 지금 LED 반사판을 안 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한번 끼워 볼게요.
들어가 주세요. 꼽아주고요.
잠깐만요. 자, 이제 그리고 다시 할게요. 아, 새로 오랜만에 하시는데 너무 오래 걸리네. 자, 이렇게. 아, 잠깐만요.
자, 정상적으로 잔량 게이지 뜨고요. 다시 한번 충전기 충전해 볼게요. 처음에 회로를 갈았을 때 주의하실 점은 한 번은 무조건 빨강 초록이 떠요. 뺐다가 다시 충전하시면 정상 충전불이 들어오면 회로 락이 풀린 겁니다. 자, 그게 아니면 일부 회로는 컴퓨터를 이용해서 풀 수도 있어요. 지금 이거는 현재 충전이 잘 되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다 완료됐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길었네요. Mayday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